세월을 지날수록 아름다워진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 같습니다. 하지만 제주도의 돌담들을 보면 이 모진 바람을 이겨내고 이 돌 하나하나를 이렇게 감싸준다는 건 너무나 멋있는 것 같죠. 근데 저는 왜 이거 약용으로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. 뭔가 그 약될 것 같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 사람의 마음은 건강하고 오래 살고 싶은 게 누구나의 소망이 아닌가 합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행복하시고 건강한 일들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이 소장이 나와 있는 곳은 지금 당근 작업이 한창인 제주시 구좌읍 한동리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서 지금 일주도로까지 약 200m, 270m 정도 거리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지금 버스 정류장 보이죠? 그 앞에 늪지가 있는데 팔각정도 있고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. 구좌 해안도로에서 약 770m 정도 들어와 있는데요. 현재 지금 이 앞에 보시면 농업용수는 들어와 있고 일반 수도는 한 270m 정도 일주도로에서 땡겨 들어와야 됩니다. 바로 근처에 이렇게 보시면 마을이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. 오늘 이 소장이 바람이 많이 부는데 왜 여기 나왔죠? <laughs> 가만히 있으면 사람이 이게 오히려 못 견디는 사람이 있고요. 또 때로는 뭐 저도 이제 아예 방에 갇혀서 한 열 몇 시간씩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. 근데 오늘 눈이 좀 많이 내리길 바라면서 현장에 나왔는데 생각보다 눈이 많이 안 내리네. 아쉽습니다. 그 자이언티의 그 이문세 형님이랑 같이 나온 노래 있잖아요. 눈이 올까요? 지금 제주도 하늘은 이쪽은 맑은데 보시면 여기 어둡죠. 이 굉장히 아름다운 제주도의 날씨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토지는 구좌읍 한동리, 지금 제 차 여기 세우고도 도로폭이 마을도로 치고는 굉장히 넓어요. 현황폭 한 7m 이상 되는데요. 이렇게 하천을 끼고 건천이죠. 그러니까 약간의 이격거리가 필요하시다고 느끼는 분들에게는 아마 최적의 땅입니다. 여기는 어쨌건 집이 못 들어오니까 프라이버시와 그리고 이격거리, 뭔가 이제 보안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자동적으로 이렇게 성이 쌓여 있지 않습니까? 눈 좀 내려주니까 좋습니다. 네. 이렇게 좀 땅이 높은데 계획관리 지역에서 당장 건축을 하려면 수도는 어쨌건 땡겨야 되는 필요 부분이 있고 근처에 집이 들어올 때까지 좀 버티시든가 해야죠. 그리고 이쪽에 이제 마을 쪽으로 들어가는 뭐 어떻게 보면 코너라고 볼 수도 있는데 코너가 아니라고도 볼 수 있고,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.
도로 지면보다는 지금 한 1m 한 70 정도가 높아요. 사람 키 하나가 높은데 이렇게 땅에 딱 집 짓기 좋은 그런 용도의 땅이 되겠습니다. 근데 아시다시피 뭐 요즘에 수요가 많이 예전보다는 좀 줄었잖아요. 그래도 참 부동산이 재밌는 게 이상하게 우리가 보기에 안 나갈 것 같은 땅들이 굉장히 또 잘 나갈 때가 있고, 잘 나갈 것 같은 땅들이 안 나갈 때가 있습니다. 그건 참 묘한 일입니다. 어쨌건 버스 정류장까지 270m 거리에 걸어서도 어쨌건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. 거리에 지금 농업용수도 들어와 있어서 당장 뭐 농사를 지으면서 제주도에 지금 휴양형 쉼터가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다 그래요. 그래서 사람들이 기항에 내려올 거면 뭔가 공기 좋고 물 좋고, 그리고 어떻게 비행기로 보면 뭐 1시간 거리면 전국 어디든 가지 않습니까? 예, 그런 거리에 또 괜찮은 땅들 지금 2억 한 중반 정도 될 겁니다. 과거보다는 평당 20만 원이 조절돼서 지금 평당 40만 원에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고요. 괜찮은 주인분 만나서 제주도에 오셔서 좋은 행복한 그런 삶을 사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지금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40에 용적률 80%인데요. 일단은 수도랑 전기도 지금 일주도로에서 들어와야 되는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바닷가까지는 차량으로 한 2분, 3분 정도, 비자림. 그리고 저 지금 뒤쪽에 보이는 게 지금 다랑시 오름입니다. 다랑시 오름 굉장히 구좌 쪽에서는 유명한 오름인데, 주변에 오름 트레킹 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위치고, 평대 지금 초등학교, 세화가 여기서 가장 가까운 읍내인데요. 거기까지는 차량으로 한 4분에서 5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. 예, 보시다시피 지금 버스 정류장은 270m 거리에, 지금 저분이 버스 정류장이고요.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요즘 감기가 굉장히 극성이죠. 예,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다음에 행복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.